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트럼프의 관세 폭탄과 베트남의 위기, 그리고 한국은 과연 안전한가를 제목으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트럼프의 이 관세 폭탄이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 파장이 일파만파로 확산되고 있는 그런 모양새예요. 뉴욕 증시, 일본 도쿄 증시, 대만의 자취엔 지수, 또 베이징의 상하이 증시, 한국 코스닥 코스피, 그야말로 대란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 대목에서요, 저는 베트남 문제를 상당히 지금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베트남이란 나라, 지금 우리가 코가 석자인데 베트남까지 걱정해야 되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분도 있으시겠죠. 그런데 사실 베트남 문제예요. 우리 문제가 상당히 함께 내포가 돼 있어요. 어떻게 보면 베트남 관세 폭탄에 대해서는 베트남보다도 우리가 더 아플지도 모릅니다. 그런 면에서 이 베트남의 관세 폭탄, 이 대목 한번 짚어보시죠. 자, 지금 밤사이에 베트남 공산당 당중앙 총서기장 선생께서 이 트럼프 대통령과 긴급 통화를 했다라는 보도가 흘러나왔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대통령 공백 상태 속에서 한덕수 대행이 아마 만나려고 해도 트럼프가 통화도 잘 안 받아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베트남은 대통령보다도 당 서기장이 더 높거든요. 그 당 서기장이 전화를 했고 트럼프가 전화를 받았다고 트럼프가 실토했습니다. 베트남 사람들은 아무 말을 안 했어요. 베트남에서는 보도자료도 안 냈는데 트럼프가 자기 SNS에, 자기 요즘 Social Truth라는 거 하지 않습니까? 거기다 대놓고 베트남의 당 서기장이 내한테 전화가 왔더라. 그 자기가 폭로를 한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 자존심 많은 베트남의 공산당 당서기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자, 미국에서 들어오는 모든 물건은 관세를 하나도 안 붙이겠다, 앞으로 0%로 하겠다. 그러니 우리 협상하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 SNS에 올린 얘기입니다. 자, 지금 미국이요, 이 베트남에 대해서 50%에 가까운 엄청난 지금 관세 폭탄을 때려놓고 있습니다. 중국이 34%인데 베트남이 46%예요.
보통 정상적인 상황 같으면 베트남의 공산당 당서기, 이 베트남이 어떤 나라입니까? 미국하고 전쟁에서 사실상 이긴 나라지 않습니까? 그만큼 자존심이 강한 나라인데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이 미국을 향해서 우리 보복관세 때리겠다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베트남도 당연히 야, 우리도 46% 때릴게 하는 게 일반적인 response, 일반적인 반응 아닐까요? 그런데 아니, 이 베트남의 공산당 서기께서는 우리 미국에 모두 제로 해줄 테니까 우리 좀 제발 만나자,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베트남 사정이 굉장히 지금 다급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이 베트남 당 서기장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지금 우리 LNG 도입하는 거 중동 등으로부터 가져오고 있는데 이거 미국산 LNG 쓸게, 그것도 좀 협상하자. 그러니까 사실상 선물 보따리를 두고 아부하는 것이죠. 여기까지는 있을 수 있다고 칩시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의 response, 반응이 참 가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SNS에 뭐라고 마지막 말미를 썼냐면요. 지금 베트남이 미국에부터 들어오는 미국산 제품에서는 관세 하나 받지도 않겠다. 또 미국산 LNG 대거 수입하겠다. 매우 좋은 조건이다. 훌륭하다. 이렇게 하면서요. 그런데 나 지금 바쁘거든. 미국의 우선순위가 다른 데 있기 때문에 베트남 정상과의 만남은 천천히 하겠다. 이렇게 지금 SNS 글을 썼네요. 자, 베트남으로서는 자존심이 굉장히 상하는 얘기인데 왜 이렇게 베트남은 고개를 숙여가면서도 미국에 대해서 초저자세로 나오느냐. 베트남이요, 개혁 개방, 그것을 베트남 말로 도이모이라고 그러는데 그 개혁 개방을 하면서 미국 의존도가 너무 높아진 겁니다. 또 베트남 경제가 내수는 별로 안 컸는데 수출 산업이 굉장히 컸습니다. 이거 한국에서 배웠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관세 폭탄으로 미국 수출이 관세율 46%를 추가 관세로 두들겨 맞으면 수출하면 할수록 손해입니다. 수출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건 관세 폭탄이 아니라 관세 핵미사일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지금 생산시설은 수출 주도형으로 또 미국 수출 주도형으로 다 늘려놨는데 미국에서 관세를 46% 받는다? 이러면 수출 못하고 베트남 경제 한꺼번에 폭망할 수도 있겠죠. 바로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상황을 노렸고 이런 상황을 enjoy하고 있는 듯 합니다. 자, 그런데요.
베트남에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물건, 요걸 한번 들여다보세요. 베트남 전체 미국 수출품 중에요, 약 40%를 베트남에 진출해 있는 한국 법인 겁니다. 베트남 수출의 40%가 한국 사람들이 수출하는 거라는 얘기예요. 우리나라의 인건비 비싸고 또 민노총과의 갈등 이런 게 골치 아파서 많은 기업들이 지금 베트남에 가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기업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전 세계의 삼성전자 그 제조 담당 직원 중에 가장 많은 포션이 베트남 사람들이에요. 우리나라가 아니에요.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생산을 하지만 베트남의 공장이 훨씬 더 크고 거기서 일자리를 더 많이 만들고 있는데 그 제품 안 들어가면 통계상으로는 베트남 수출이 줄지만은 돈은 누가 버느냐? 삼성이 버는 거란 말이에요. 삼성 날벼락이 아니겠습니까? 삼성만입니까? 지금 우리나라 기업이요, 베트남에서 현지 법인 세워놓고 공장 운영하고 수출하고 있는 기업이 10,000개에 가깝습니다. 현지 공장이 10,000개에 가까워요. 우리가 베트남 도이모이 개혁 개방 이후에 베트남의 직접 투자를 가장 많이 한 나라예요. 한국이 압도적으로 많이 했습니다. 자, 베트남하고 한국은 좀 관계도 상당히 좀 가깝죠. 베트남 많은 사람들이 한국으로 와서 결혼하는 것. 그래서 한국의 가정에 또 한국의 초중고등학교 가보면 한국인 국적의 학생인데 그 어머니가 베트남 사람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뿐만이 아니죠. 이 베트남과 한국은요, 문화적으로도 같이 유교를 발전시켰다는 나라에서 아주 공통점이 있습니다. 제사를 우리나라보다 더 엄격하게 더 정성껏 지내는 나라가 바로 베트남이에요. 동남아시아에서 유교 문화권을 가져봤던 나라는 베트남에는 아무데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동남아에서 베트남이 유일하게 한국의 유교 문화하고 같아. 자, 그 다음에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에 공자 선생이 유교를 정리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중국 내에서는 유교가 꽃을 피운 적이 잘 없습니다. 남송시대 때 주자, 주의 선생 잠깐 이제 그때 우리나라의 목원 이색 선생 이런 분들이 가서 굉장히 수제자로서 그걸 받아들이고 이것을 고려 말부터 한국에 받아들여서 고려 말 조선조의 유교는 세계 정상급이지 않습니까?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감탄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베트남도 그랬습니다. 또 중국이 얼마나 호전적으로 주위 나라들을 많이 먹어갔습니까? 도발하고 식민지 삼고 중국 주변에 있는 나라 중에 중국화가 안 된 나라가 없어요. 딱 두 나라만 제외하고. 그것이 동북권에 있는 한국, 그리고 동남권에 있는 베트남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화산이씨 이런 사람들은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망명한 왕씨들이다. 이렇게 역사책에도 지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가까우니까 투자를 많이 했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초 공표한 것처럼 베트남에 46%의 관세를 때리면 1차적으로 베트남이 피해를 보겠죠. 한국도 눈에 안 보이는 엄청난 피해를 본다. 자, 더더군다나요. 베트남은 자기 나라니까 뭐 그 생산시설을 자기 나라용으로 돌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뭡니까? 미국 수출을 보고 베트남으로 생산기지 올렸단 말이죠. 옮겼습니다. 그런데 미국 수출이 안 돼? 그거 어디 팔겠습니까? 베트남에 팔 수 있을까요? 그 다음에 또 최근 한 2, 3년 전부터 우리나라가 중국과의 관계가 안 좋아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국 생산기지를 동남아로 많이 넘겼고 그 중에 베트남으로 가장 많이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수출, 베트남 전체 수출의 40%라고 하자면 그게 안 잡히는, 앞으로도 늘어날 수출은 바로 한국의 현지 법인들이 지금 공장을 짓고 있다고요. 그럼 앞으로 베트남에서의 한국 현지 법인 수출 비중이 그보다도 40%보다 훌쩍 더 넘을 수도 있어요. 그건 어떻게 할 것입니까? 자, 지금 베트남이 우리보다도 관세 폭탄을 많이 받았는데 우리는 25%인데 베트남은 46이야. 우리 선방했다? 아닙니다. 우리는 한미 FTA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25% 받았다는 게 그게 아픈 거예요. 일본은 미국과 한미 FTA 미일 FTA를 한 나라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 24%인데 그러면서 우리보다 더 낮아요. 미국이 자유무역협정을 맺은 나라가 전 세계에 20개국이 있습니다. 19이 아닌 20개 나라. 그 중에서 이번에 관세 폭탄 나온 거 보면요. 한국이 최고로 높아요. 25%. 자, 이거 굉장히 비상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물론 트럼프가 협상용으로 이런 정책들을 많이 발표를 해놓고 있기 때문에 잘 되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도 정국이 서서히 안정되어 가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희망은 있지만 사태가 상당히 엄중하다. 자, 그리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이 아침에 다르고 오후에 다르고 계속해서 오락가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따라서 금융시장도 올랐다가 내렸다가 굉장히 출렁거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바로 그런 면에서 이 당분간 트럼프 관세 폭탄 시대에 김대호 TV 방송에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신속하게 변화상을 영상으로 찍어 올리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무리 신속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봤자 여러 구독자한테 전달이 안 되면 너무 안타깝잖아요. 전달이 잘 되기 위해서라도 구독, 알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했습니다.